그 개그맨 서태훈 씨.
응.
어, 예.
서태훈 씨가 대학교 때 있었던 일을 제가 들었거든요.
예.
근데 친구들끼리 민박집으로 여행을 간 거예요.
음.
그 여행을 가서 이제 남자애들이 뭐, 뭐 하겠어요. 뭐 침대도 없고 그냥 온돌바.
응.
응.
그때는 뭐, 예.
그냥 제일 싼 방으로 한 거야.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딱 하나 되게 오래된 이불장이 하나 있더래요.
어.
어, 엄청 누가 봐도 오래된. 그래서 그냥 아,
예.
벌써 싫다.
어, <laughs> 이불장이 이렇게 있더래요. 술 먹자. 그래가지고 동그랗게 이렇게 앉아서 막 술을 먹는데 한 친구가 너무 졸렸다고. 꼭 그런 애들 있잖아요.
예.
이불장 들어가서 자는 애들. 그런 애들 있잖아요.
아. 굳이 또 거기서 자.
그래서 그 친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잔 거야.
어.
자는데 그런데 친구들은 막 하하호 술을 먹고 있는데 이 장에서 자던 친구가 갑자기 아이씨 하면서 문을 열더래요. 누가 문 두드렸어? 누가 장문 두드렸어? 이러더래요. 그래서 뭔 소리야? 우리는 그냥 술 먹고 있었는데.
어.
야, 그쪽으로 기대지도 않았다고. 그래서 아니야, 분명히 누가 두드렸는데 그랬대.
어?
그래서 이 친구가 나와서 다 같이 이제 본 거지.
예.
봤더니 그 장에 그 장에 애기 손자국이 나 있더래요.
어!
애기 손자국이 나 있는데
애가 없잖아, 지금.
이렇게 나 있는 게 아니라
어.
이렇게 나 있더래요.
어, 어, 거꾸로?
위에서, 위에서,
손등으로?
위에서 내려온 걸로.
위에서 이렇게 두드린 거야.
그래서 이제 남자애들이 다 소리 지르고 막 와 이러면서 다 같이 나간 거예요. 나가니까 무서움이 금방 없어지는 거야. 여러 명이서 같이 있으니까.
응.
그래서 거기서 또 술을 또 사다가 다시 들어온 거야, 그 집으로.
아이고, 아이고, 왜 들어왔어? 어.
어, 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세팅을 했는데 다들 한순간 갑자기 소리 지르고 다 나갔대, 친구들.
왜 또?
왜?
솔직,
아까 손자국이 있었잖아요.
응.
응, 없어.
아까 손자국이 있었잖아요.
오, 오.
그 밑에 하나가 더 생겼대요.
생겼다고?
오네, 내려오네, 내려오네, 위에서.
손자국이 하나 더 생겨 있더래요.
이거 봐.
내려왔네, 내려왔어.
이거 봐.
내려오네.
오, 이거
있는 거야.
내려왔어.
그래서 진짜 그때는 짐을 다 싸들고 나갔대.
있는 거야.
어.
이게 있는 거야.
그래서 그, 그때 그
있다니까.
있어.
기차역에서 밤을 지샜대요.
있어, 있어.